자, 이번에는 Artifice 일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37개 5100달러 어마어마하죠. 아, 그리고 이번에 레이더 부스터 이걸 다 설치를 할 거예요. 왜 설치를 하냐? 이걸 설치하면 너의 점프가 설치하면 시야가 굉장히 넓어지거든요. 함선에서 이제 이 위치를 확인했을 때 확인을 해서 레비아탄이 있으면 레비아탄으로 로봇을 잡고, 없으면 어쩔 수 없고. 로봇이 지금 너프 당해가지고 시야가 굉장히 좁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뭐야? 일단 공속이 느린가 보네. 패치 전이었으면 맞았을 수도 있고. 어우, 야, 근데 시야가 안 좁은데? 오, 무빙! 무빙! 가까이서만 시야가 좁은 거야. 멀리 굉장히 잘 보는데? 지금도 잘 보는데? 뭐야, 빨대 시야인 줄 알았는데 빨대 시야 아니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레비아탄 데리고 온... 있다. 있다. 여기 어디지? 가면도 있는데? 레비아탄 있어. 나왔어. 미친. 왔다. 기회 왔다. 어디지? 저쪽인 것 같은데. 가면도 있다고 떴는데? 날 본 것 같은데. 스태미나 좀 채우고. 가면이 죽어있네. 아, 저쪽이다 이거.
뭐야, 여길 들어와? 아, 너 진짜 레비아탄 있으면 가만 안 둔다. 오오오. 아, 레비아탄 도와줘, 진짜. 얘 아닌데? 아! 오우, 쉣! 얘다. 얘였네. 얘한테 걸린 건데. 레비아탄 이쯤 어딘가 있지 않을까? 어라? 돌아다니면서 일단 레비아탄을 찾아볼게요. 시야는 넓은데. 아, 나 제트팩 가지러 가야 되는데. 어우, 손에 땀이 나는구만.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. 레비아탄 위치 다시 확인해야겠다. 아, 어디론가 갔어. 어? 제트팩 없이 다니까. 여기 있다. 레비아탄! 레비아탄! 레비아탄 일로와봐. 레비아탄, 레비아탄. 레비아탄! 잡아줘! 오! 성공했어, 씨! 두 마리 잡았어, 두 마리.
난 이걸로 만족한다. 와, 영상 6분 나왔네. 일단은 이거는 레비아탄 잡는 영상으로 끝내도록 하죠. 파밍 컨셉이 레비아탄 잡는 거니까 앞에만 그냥 쓱쓱 갔다 올까? 시간 좀 남는데. 와, 이거를 재밌네. 거래색 거미에 지나갈게, 지나갈게, 무빙. 오, 야, 잘 쏜다, 근데. 오케이. 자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